오, 제오 우암품. 우암품이라고 하는 것은 바보나 어리석은 사람들을 나타내거든요. 어리석음이라고 하는 것을 지금 여기 내용에서 다 불교에서 설하고 있는 그 자체의 내용들이 지금 저희가 한글로 읽어본 거예요. 어리석은 어디서 오는가? 또 어리석음은 어떤 것을 어, 대표하는가? 어리석음이 무엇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불교적으로 얘기하면 어리석음이라는 것은 모른다이죠. 모른다. 무지, 무명 이런 것들을 어리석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어리석은 거는 어리석다라고만 듣게 보면 너무 포괄적이고 상당히 좀 어렵죠. 어리석은 게 뭐 잘못된 건가? 어리석은 게 뭐 잘못된 건가 아닌가? 이렇게 고민도 되고. 근데 저희가 이제 어리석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잘못된 게 맞습니다. 왜? 어떤 거랑 연결되어 있어요? 삼독 중에서 치가 뭐예요? 어리석음이죠. 그럼 마지막에 치가 있죠. 그러면 탐진치가 이렇게 있는 이유가 다 서로 상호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어리석기 때문에 욕심내고 화나고, 화나고 욕심내기 때문에 내가 어리석고 어리석은 행동을 하고, 어떻게 돼 있어요? 연관이 돼 있죠. 그럼 곧 뭐냐? 사실 요번, 그러니까 저희들이 모든 잘못을 저지르는 거, 모든 불화를 일으키는 거, 모든 주변의 피해를 일으키는 거, 이것은 다 어리석음 때문입니다. 내가 뭐 지식을 모르고 정보를 모르고가 해서 아니라 내가 뭘 몰라요? 내가 화내는지 몰라요. 내가 욕심내는지 몰라요. 그것이 무명한 것이죠. 그래서 그 모른다라고 하는 것이 곧 어리석음이다. 여기서 나오죠. 어리석은 이가 스스로 어리석다 알면이라고 했죠. 최소한 그만큼 착하다. 어리석음의 가장 큰 특징은 자신이 뭘 하는지 알아차리지 못하는 거예요. 내한테 독이 되는지 알아차리지 못해요. 내가 남한테 지금 피해를 주고 있는지 모르는 거예요. 내가 나만 생각하고 있는지 모르는 거예요. 내가 내, 나만, 나의 의견만 맞다고 주장하는지 모르는 거예요. 어리석음의 가장 큰 특징이 그래요. 어떻게 돼요? 그러면 내 관점에서, 내 시각에서 대화를 하게 돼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난 모르니까 일단 어리석은 그런 생각이 나오겠죠? 네, 실망을 하든, 화를 내든, 욕심을 부리든, 집착을 하든, 서운해하든, 이런 감정이 나오는 게 어리석음 때문에 그런데. 물론 그 상대방이 진짜로 잘못했을 수도 있어요. 허나 대부분은 그 상대방과 나와 그 시점에서 생각하는 시, 시기나 생각하는 관점의 차이가 있다는 거죠.
그럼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봐서 넘어가고 지혜를 발휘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그 어리석음을, 그 무명과 무지를 해결해야 탐과 진을 해결합니다. 그 탐과 진이 해결하면 어떤 게 없어져요? 집착이 없어지죠. 집착이 없어지면 어떤 게 없어져요? 흔히 말하는 괴로움이 없어지죠. 그러면 그 어리석음을 없애기 위해서 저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알아차려야 되는 건데 그거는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다. 내가 어리석은 이유는 오랜 습관에 의해서 내가 내 상태를 잘 모르는 거다. 내가 우울한지, 내가 화를 내는 건지. 그래서 자꾸 모르고 넘어가는 거예요. 왜? 어리석은 이는 자신의 상태가 어떤지 몰라요. 모르는 게 너무 오랜 습관, 업이 때문에 그래요. 그게 어리석기 때문에 그렇지만 대부분의 사람은 대체적으로 내 감정이 부정적인 감정 중에서 어, 다양한 게 있죠. 그 감정이 올라왔을 때 어때요? 내가 그걸 알아차려가지고 이게 뭐 내가 무슨 상태구나, 내가 화를 내고 있는구나 라고 아는 사람들이 얼마 없잖아요. 내가 내가 아니에요. 나의 부정적인 어떤 나, 나의 나쁜, 나, 나쁜 자아에 의해서 내가 완전 지배당한 상태예요. 그렇게만 살아온 사람들은 감정적인 게 강해요. 아마 어리석은 사람들의 특징은 내 감정 제어가 안 되는 거죠. 어리석은 이가 스스로 어리석다 알면 적어도 그만큼 착하고 지혜롭다. 그래서 사성제에서 뭐가 나옵니까? 고집멸도에서 원인을 잘 알아야 된다 이렇게 나오죠. 괴로움의 원인을 잘 알아야 된다. 그 원인을 거꾸로 거꾸로 가서 잘 알아야 된다. 지금 제가 알려드린 모든 게 그런 겁니다. 지금 다 원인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잘 알아야 된대요. 내가 어리석은 줄. 그게 알아차림이에요. 나의 어떤 문제점을 고치기 위해서는 알아차림밖에 없어요. 내려놓음밖에 없어요. 알고 내려놓는 거예요. 그게 이해하는 거거든요. 그게 다양하죠. 나의 컴플렉스, 나의 죄, 나의 잘못, 나의 화, 나의 욕심, 나의 집착. 그것을 빨리빨리 알아차려서 빨리빨리 그 어떤 나의 그 어리석음을 바꿔줘서 있는 그대로 볼 수 있는 지혜를 발휘하는 것이 불교인데, 그 작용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수행을 한다, 공부를 한다, 기도를 한다 해요. 하루아침에 되진 않으니까. 옛날에는 하루 다섯 번에, 그럼 그 중에서 내가 한, 한두 번만 더 알아차리면 그러면 점점 줄어들어요. 원래 다섯 번, 평균 다섯 번, 한 달에 평균 다섯 번에서 한두 번으로 줄어들면은 그래도 꽤 괜찮잖아요. 그런 식으로 점점 줄여가는 거예요. 그게 소멸입니다. 그게 업의 소멸이에요. 어리석은 이가 스스로 지혜롭다 생각하면 그야말로 어리석은 이니라. 이거는 대부분 사람이 그렇죠. 스스로가 어리석지 못하고 지혜롭다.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거죠. 누가 나를 뭐라고 해요? 그럼 그걸 인정을 못하는 경우가 많죠, 사람이. 그래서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인정을 내, 내 스스로의 상태를 인정하지 못하고 음, 받아들이지 못하는 게 어리석은 이다.
그런 어리석은 이는 한평생 어진이를 만나 같이 해도 참다운 법을 알지 못하나 마치 숟가락이, 숟가락의 음식 맛을 모르듯이. 만약에 자기가 어리석은데 어, 그 스스로가 아까처럼 관찰하지 못하고 인정하고 수용하지 못하면 어떻게 돼요? 옆에 어진이가 있어도 그 사람한테 피해만 주고 참다운 어떤 이제 지혜, 법을 알지 못한다. 이 얘기가 됩니다. 지혜로운 이는 비록 잠깐이라도 어진이를 가까이 모시면 그는 곧 모든 참다운 법을 아느니라. 마치 혀가 음식만 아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성품이 된 거죠. 기본적으로 내가 알아차리는 연습이 됐고, 내가 뭘 아는 사람들 있죠. 내가 모르면 계속 모르는데 내가 아니까 어? 저건 배워야겠다. 어? 저건 받아들여야겠다. 이런 식으로 아니까 모든 참다운 법을 곧 안대요. 바로바로 볼 때마다 바로바로 볼 때마다 배우는 거예요. 그다음 육십구 보시면요. 지은 죄의 업이 있기 전에는 어리석은 이도 편안하게 지내지만 그 죄가 익을 때에 이르러서야 스스로 그 죄의 과보를 받느니라. 업에 관련된 거예요, 이거는. 그 결국에는 인연과보, 그 다음에 자업자득이라고 내가 저지른 행위에 대해서는 반드시 그게 과보를 받는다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주변에서 뭐 잘 된다고 해서 거만할 것도 없고 자만할 것도 없습니다. 그 사람이 그 타이밍에 자기가 이제 충분히 그거 과보를 받고 있는 거고, 어, 또 잘못을 저지르면, 잘못을 저질렀는데 그 사람이 잘 되고 있어. 그러면 이제 그거에 대해서 언젠간 과보를 받는다 뭐 그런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뭐 그걸 질투할 것도 시기할 것도 괴로워할 것도 없다. 칠십일 번 똑같아요. 반대죠. 악행의 과보가 즉시 나타나지 않는 것은 금세 찬 우유가 굳지 않은 것과 같고 지어진 업이 당장에 안 보이나 마치 재속에 묻혀있는 불씨와 같으니라. 아까 방금 얘기한 거죠. 바로 나타나지 않는 것은 이것에 비유를 한 겁니다. 바로 나타나지 않는 것은 그 때가 안 돼서 그래, 때가. 어리석은 이는 온갖 생각을 해도 끝내 아무런 이익을 얻지 못하고 스스로 칼이나 몽둥이를 불러 그 갚음으로 복과제를 해야 하느니라. 왜 그럴까요? 어리석은 이가 어차피 생각해봤자 잘 몰라요. 잘 모른다는 건 뭐예요? 나의 감정을 잘 모른다는 거죠. 아까 얘기한 그런 다양한 부정적인 것들. 그 중에 어떤 거예요? 화와 욕심이죠. 온갖 생각을 해도 어디로 연결이 돼요? 화와 욕심으로 연결이 돼. 그러면 어떻게 돼요? 끝내는, 끝내는 화를 내는 사람이 이익이 있습니까? 없죠. 대부분 없죠. 구십 퍼센트는. 욕심 내는 사람이 좋은 욕심 말고 어떤 나의 어떤 이제 무의적인 해야 되는 일 이런 욕심 말고 건강한 욕심 말고 너무 집착해서 막 피폐해지고 내 것이 아닌데 내 것처럼 생각하고 이런 어떤 과도한 욕심이 냈을 때 끝내 어떻게 돼요? 얻는 게 없잖아요. 설령 얻었다고 해도 그것이 부족한 줄 알아요. 아무것도 아닌 게 돼요. 스스로 칼이나 몽둥이를 불러 그 갚음과 북과지를 해야 하느니라. 어리석기 때문에 그걸 못 본다 이거예요. 지혜를 못 보고 복을 못 보고. 칠십삼 회 어리석은 이는 이익을 탐하고 부질없는 명예나 이름만을 구하며 안에서는 시기하고 다투고 나가서 항상 남의 공양만 바라느니라.
어리석은 이익을 탐한다. 탐, 탐심이죠. 탐심. 그리고 부질없는 명예나 이익만을 구하며 탐심이죠. 안에서는 시기하고 다투고 뭐예요? 진심이죠. 화. 나아가서는 아, 그래서 결국 남의 것만 본다. 이 뭐예요? 다양하죠. 남 탓하고 남 거가 더 좋아 보이고 부러워하고 이런 겁니다. 이런 감정들. 내 안에 있는 어떤 이제 장애죠. 쉽게, 쉽게 말해서 장애물이에요. 장애물. 어리석음이라고 하는 것은 내 안에 있는 최대의 장애물이에요. 어리석음. 어리석음 때문에 전부 다 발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저, 어리석음을 해결하기 위해서 보살님들이 간단하게 얘기해서 자꾸 마음을 보는 거예요. 마음을. 내 마음을 보고 더욱이 그런 헛된 생각을 하지 않도록 자꾸 바꿔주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기도를 하는 거고, 기도를 함으로써 어떤 일이 발생이 돼요? 자꾸 그 마음이 보여요. 내가 어리석은 게 조금 자각이 돼요. 절을 하든 내가 입으로 법경을 하든 생각을 하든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러면서 심신 자체가 정화가 되는 작용을 하죠. 심신이 바뀌어요, 조금씩. 그런 걸 통해서 어떤 이제 소원이 이루어져요. 내가 원하는 것이. 그게 이제 다 이제 균형 잡힌 어떤 그런 생활이 돼야지 되는 겁니다. 운과 나의 노력이 있듯이 비교를 하자면 그 기도와 어떤 이제 소원성취 가피는 운과 노력인 거죠. 어떻게 보면. 기도하려면 노력 좀 해야 되잖아요. 그죠? 운을 바, 바깥에서 보면 준비된 사람이 뭐예요? 노력한 사람이죠. 준비된 사람만이 그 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냥 아무한테나 간다고 해서 그 운이 그 사람한테 적용이 되지가 않아요. 똑같이 와도 준비된 사람이 받아요. 그 뜻은 무슨, 무엇이에요? 부처님은 또 똑같이 내려줘요. 우리들한테. 우리들한테 가피를 주려고, 관세음보살님이 가피를 주려고 하지만 저희가 심신적으로, 심신적으로나 어, 성품적으로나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런 어리석음에 대한 부분이나 이런 것이 기도나 뭐 그런 노력, 그런 것들을 통해서 준비가 돼야 되는데 그 준비가 좀 덜 됐으니까 그 어떤 가피를 딱 줬는데도 그렇게 와닿지가 않는 거예요. 그게 딱 성립이 안 되는 거죠.